네, 지난 시간에 수원 화성을 저희가 조금 돌아봤죠. 그런데 수원 화성을 돌아보고 남은 구간을 더 돌아보기 전에 한번 알아봐야 될 내용이 있어요. 수원, 화성, 수원 화성, 수원성 이런 용어들이 사용이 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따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한번 정리를 했으니 한번 들어보세요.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로 수원시, 화성시 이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죠. 정확하게는 수원특례시, 화, 화성특례시라고 알고 있는데 편의상 그냥 제가 수원시, 화성시라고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수원이라는 말과 화성이라는 말이 언제부터 사용이 됐을까요? 조선시대 때부터 사용이 됐대요. 조선 정조대왕 때 이 지역의 이름이 원래는 수원도호부였답니다. 그런데 천칠백구십삼 년경에 정조대왕이 이 수원도호부의 이름을 화성이라고 고치고 유수부로 승격시켰대요. 이 유수부라는 게 어느 정도냐면 당시에 경기도에는 유수부가 세 개가 있었답니다. 개성. 개성은 어떤 곳이죠? 조선 이전에 오백 년 역사를 가진 고려의 수도였죠. 그 다음에 강화도랑 경기도 광주, 요 세 곳이 유수부였대요. 강화도와 남한산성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국가의 중요 전란 시에 임금이 피난해야 되는 장소예요. 실제 사용되기도 했죠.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역사에 아픈 역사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아무래도 중요한 의미를 두게 되겠죠. 거기에 수원이 유수부로 승격이 된 거예요. 이 유수부의 수장은 정이품이랍니다. 굉장히 높은 관직이에요. 조선시대 때 도가 몇 개 있었는지 아시죠? 여덟 개. 그래서 팔도라고 하잖아요. 팔도강산. 이 팔도에 있는 각 도의 최고 수장 우두머리를 관찰사라고 하는데 이 관찰사들의 품계가 종이품이었답니다. 외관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유수부의 수장은 정이품, 종이품보다 높죠. 경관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정이품은 정말 높은 벼슬이라서 중앙정부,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임금, 임금이 계신 궁궐에 들어가도 거기서도 굉장히 높은 품계여서 임금을 직접 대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고위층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정도의 도시의 중요성으로 정조대왕이 승격시켜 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조대왕이 얼마 있다가 돌아가세요. 정조대왕이 돌아가시고 나서도 화성이라는 이름은 계속 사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천구백 년쯤 되면 조선 고종 때 수원이라는 이름을 다시 사용하게 된대요. 그러다가 천구백 년대 초가 되면 이 수원이 수원면 수준까지 격하가 되나 보더라고요. 그러다가 뭐 다시 수원군이 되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대요. 그리고 해방이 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이 지역이 다시 수원이라는 이름과 화성이라는 이름으로 나뉘면서 두 개의 이름이 동시에 사용되기 시작해요. 제가 들은 바로는 천구백사십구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기 전쯤 되겠죠. 화성군, 수원시 이렇게 두 개의 행정구역이 같이 존재하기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지금까지 온 것이 수원시와 화성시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름의 변화만 말씀드린 것이지 그 행정구역이 현재 여러분들이 지도에서 찾을 수 있는 그 행정구역이 그 상태로서 그대로 이름만 변화해 왔다는 뜻은 아니에요. 행정구역이 분리되기도 하고 병합되기도 하고 합쳐지다가 분할됐다가 이런 과정을 많이 겪었는데 그 과정은 제가 자세하게 알지 못해서 이름만 설명드린 겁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수원시가 있고 수원시 남쪽에 경계로 붙어있는 화성시가 있는데 화성시는 영역이 굉장히 넓어요. 수원보다도 훨씬 넓은 행정구역을 차지하고 있죠. 문제는 수원시 내에 성곽이 있는데 이 성곽의 이름이 화성이에요. 화성시와 화성과 한자 표기도 똑같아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수원시 내에 있는 성곽의 이름을 부를 때는 화성이라고도 부르지만 보통 사람들이 구별해서 수원화성이라고도 부르고 수원성이라고도 부르죠. 그러면 화성이라는 이름을 지은 정조대왕은 무슨 뜻으로 화성이라는 이름을 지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정조대왕이 발언한 내용이 기록이 남아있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경에 정조대왕이 수원에 내려왔다가 채제공이라는 신하에게 그 이유를, 아, 그 의미를 설명을 해줬는데 이 내용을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너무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거는 생략하기로 하고, 다만 결론적인 의미는 장자라는 책에서 나온 말이래요. 장자라는 내용의 책에서 요임금이, 요임금, 순임금이 옛날에 아주 유명한 그 백성들을 잘 다스린 훌륭한 왕으로 추앙받는 그런 왕이죠. 그 요임금이 덕을 기르는 군자의 도리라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그 내용이 거기 나오나 봐요. 그 중에 화인축성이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거기서 따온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들 그렇게 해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 임금이 다스리는 곳처럼 군자, 훌륭한 임금 또는 훌륭한 지도자가 다스리는 살기 좋은 도시, 백성들도 살기 좋은 그러한 도시 혹은 그러한 도시가 되어라 라는 의미로, 좋은 의미로 아마 화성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화성이라고 말을 하게 되면 보통 앞뒤 문장을 들어봐서 이 사람이 수원 시내에 있는 그 성곽을 의미하는지 아니면 화성시를 의미하는지를 그냥 듣고 이해를 하면 되고, 혹여라도 뜬금없이 그냥 화성 이렇게 말하게 되면 화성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원 시내에 있는 수원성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그죠? 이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릴 때 앞뒤 문맥을 통해서 아, 그냥 그 성곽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잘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수원 화성을 그냥 화성이라고 자꾸 불렀던 버릇이 돼가지고 그냥 화성 화성 이렇게 말할 때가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들으실 때 오해 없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계속 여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는 서장대라는 곳입니다. 서쪽에 있는 장대. 서쪽에 팔달산이 가로막고 있어요. 그 팔달산 가장 높은 곳에 이 장대를 만들었어요. 화성장대라고도 하죠. 장대라는 게 무슨 장수들이, 장수나 아니면 지휘관이 지휘를 하거나 상황을 보는 그러한 장소를 보통 장대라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남한산성에도 장대가 있죠. 여기는 서장대. 건물은 이 층 형식으로 돼 있고 아래쪽은 사방 터놨죠. 그런데 그 저 위쪽을 보면 한 칸 정도의 공간이 있대요. 그리고 창살 같은 것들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데 저기가 비어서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저 속에서 군사가 들어가서 사방을 내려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화성장대는 천구백칠십일 년쯤에 복원이 됐대요. 원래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저 위에 보이는 저 화성장대라는 저 현판을 정조대왕이 직접 친필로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지금 있는 저 현판은 현대에 만들어진 거고 정조대왕 친필은 천구백 년대 초에 사라졌대요. 그리고 이 화성장대의 상량문을 정조대왕 당시, 여기가 만들어지던 당시 우의정이던 채제공이 직접 썼다고 합니다. 건물이 크지는 않지만 위엄이 있고 단단하게 느껴지고 굉장히 격이 높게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밑에 기단이라던가 축대, 주춧돌 이런 거를 보고 보면, 그리고 저 안에 사용이 된 기둥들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서장대 앞에는 커다란 장대가 두 개가 서 있는데 이거를 왜관이라고 한답니다. 지금 화면 앞에 하나 보이시죠? 저것은 실제로 정조대왕이 이 화성을 건설하고 서장대를 건설했을 때 이것이 실제로 군사 용도로 사용이 됐대요. 을묘원행 때 정조대왕이 실제 이곳에서 올라서 군사훈련을 관람도 하고 지휘도 할 때 이 왜관이 사용된 기록이 나온답니다. 명령을 내리면 이곳에서 깃발을 흔들거나 뭐 나팔을 불거나 뭐 필요하다면 포를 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왜관에 깃발이 올라간대요. 그러면 이 여기에 올라간 깃발을 보고 사방에 있는 성문 또는 요소에 있는 군사들이 그 신호를 보고 거기서 포를 쏘거나 깃발을 흔들면서 응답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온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나무야 그때의 나무가 아니겠죠. 근데 밑에 나무를 받치고 있는 저 돌은 현대에 만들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오른쪽에도 하나 있고 이렇게 아주 튼튼한 버팀목으로 버틸 수 있게끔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건축물은 노대라고 한대요. 노대. 노라는 게 옛날에 사용하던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쓰던 활인데 엄청나게 강한 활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멀리까지 가고, 이 노에 관해서는 삼국사기에 보면 신라시대에서, 신라시대 그 기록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노를 쏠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해서 노대라고 부르고, 서쪽에 있다고 해서 서노대라고 부른대요. 뭐 노만 쏘는 것이 아니라 뭐 외부를 쳐다보거나 아니면 다른 거를 쏠 수도 있는 그러한 역, 역할도 했겠죠. 벽돌과 돌을 이용해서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진 구조고, 일반적인 우리나라 성곽에서 거의 볼 수가 없는 구조물이 이 노대예요. 서쪽에 서노대가 있고 또 동쪽에 또 하나 노대가 있어요.
저는 지금 서노대 위에 올라와 있고요. 이쪽에 이런 판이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서 뭔가를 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판인가, 판이 아닌가 싶고요. 바로 앞에 서장대가 있죠. 서장대는 시민들이 와가지고 올라가서 쉴 수 있게끔 일 층은 가능해요. 마루로 되어 있고 이 층은 못 올라갑니다. 이 층을 위에서 이렇게 보면 창문이 만들어져 있는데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는 게 어렴풋이 보이죠. 창호지를 안 붙이고 감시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사방으로. 관람은 불가해요. 저쪽으로는 못 올라갑니다. 화성장대에 와보시면 이 왼쪽에 화성장대랑 그 뒤에 서노대가 두 개가 나란히 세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이렇게 약간 빈 공간 터가 있어요. 원래 이곳에는 후당이라는 건물이 있었답니다. 성역 의궤에는 군무소로 사용된 기록, 그 다음에 그림도 있대요. 그래가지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오 년간 대규모 복원사업을 할 때 이 자리에 후당을 실제로 세우려고 후당 건물 설계도까지 그렸대요. 그러다가 돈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후당의 위치상의 문제도 조금 있었나 봐요. 논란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결국에는 복원을 하지 않고 현재 빈자리로 남아 있답니다. 원래 정조대왕 건설 당시에는 이쪽에 건물이 하나 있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한옥들의 모습을, 지붕을 밑에서 보게 되면 마치 하늘로 들려, 들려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요. 이런 걸 보고 느낌이 웅장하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거 보면 마치 위로 들려 올라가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지만 사실은 지붕을 다 아래쪽 방향으로 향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래요. 대목장들이 이 지붕, 처마 끝을 만드는 요 기술이 바로 대목장들의 예술성, 기술성을 좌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화성성역을 설명하는 책에는 당시 성역에 참여한 기술자들 중에는 이 처마 끝을 처리하는 기술자, 장인이 따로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대목장이 이 집, 집을 큰 목재들을 가지고 집 이 틀 전체를 만드는 그 대목장 분들이 보통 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지붕 끝에 보면은 용머리 같은 모양, 귀면, 그러니까 귀신 모양의 모양으로 장식을 해서 마치 얘네들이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죠. 요 곡선을 너무 크게 해도 이상하고 너무 가볍게 만들어도 이런 웅장한 느낌이 안 난다는 거죠. 요 끝 곡선을 처리하는 것이 아주, 어, 훌륭한 기술이다. 아름다움이다. 한옥에 오면 지붕 밑에 와서 이 지붕 밑이, 이 건물이 마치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감상을 하는 거, 요거 사진 잘 찍으면 그런 게 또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지붕 밑을 자세히 보시면 귀퉁이를 솟아오르게끔, 어, 그 서까래들을 받쳐놓은, 서까래들이 밑으로 내려오는 각도가 조금 덜 하게끔 받쳐놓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한번 잘 관찰해 보시면 그런 것들을 보는 재미도 아마 쏠쏠할 겁니다.